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색채 타로 전문가 김혜령입니다. 아, 이 강의는 색채 타로 동영상 강의를 앞으로 어떻게 진행하는지, 어떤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소개하기 위한 그런 강의입니다. 어, 색채 타로가 요즘에 부쩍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사용자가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대로 좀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일반 타로처럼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에게 좀 색채 타로에 대한 기본적이고 체계적인 지식과 그리고 실전에서 활용했을 때 어떻게 활용하는 것이 좋은지 그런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 강의를 기획을 했고요. 어, 그 우선 먼저 색채 타로의 어떤 카드 구성, 구성과 그리고 그 색채 타로를 쓰기 위해서 어떤 기본 지식이 필요한지 이걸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색채 타로를 관심 갖는 분 중에는 아마 기존의 색채 심리나 미술 치료라든지 이렇게 심리 상담 또는 뭐 그림을 좀 전공하셔서 내가 색을 접한 경험이 있다, 이런 분들이 쉽게 색채 타로를 접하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좀 더 빨리 카드의 의미를 알고 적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색채 타로는 단순하게 심리를 얘기하는 심리를 보여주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단지 내가 색채 심리를 좀 배웠거나 그렇다고 해서 꼭 잘 쓸 수 있다고 얘기하긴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이 색채 타로를 임상에서 제가 많이 써본 결과 일반 타로 카드와 유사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색채도 중요하지만 타로를 많이 접하시거나 그쪽에 경험이 많은 분이 색채 타로도 잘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가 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색채에 대한 기본 지식이 있으면 물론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뿐만 아니라 타로의 특성을 잘 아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특성을 가진 일반 심리 프로그램 요즘 한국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일반 심리 프로그램에서 하는 색채 카드하고 이 색채 타로하고는 조금 많이 특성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색채 카드가 맞습니다. 명칭은. 우리는 타로는 타로라고 부르는 데는 일정한 형식을 갖춘 그런 카드만이 타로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그냥 일반적으로 색채 타로라고 명칭을 하기 때문에 저도 편의상 색채 타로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음, 전체 카드 구성은요, 육십팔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예전에 사신 분들은 육십육 장일 겁니다. 두 장이 차이가 나는 건 색깔 하나가 추가됐기 때문에 그런데요. 색이 하나 추가됐더라도 기존에 사용하시는 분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육십팔 장이라고 하는 숫자의 카드가 전부 육십팔 색이 아니라 어, 삼십사 장이 두 벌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색채 카드를 만드신 분은 항상 타로 카드도 만들 때 두 벌을 함께 복수로 사용을 하거든요. 그거는 이제 이원론, 뭐 또는 정반합의 개념, 뭐 또는 듀얼 시스템으로 해서 그렇게 쓰시고 그렇게 해야만 어, 상호작용이 일어나서 보다 정확한 어떤 어, 정확하게 카드를 뽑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에서 같은 게 두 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삼십사 장인 거죠. 음, 그런데 또 삼십사 장이라고 하면 서른네 가지 색을 다 어떻게 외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것도 역시 삼십사 가지의 색이 아니라 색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이 카드를 다른 분들도 일부에서는 무지개 타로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가 일곱 가지 무지개 색을 중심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색채 타로 구성이 제가 지금 육십팔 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삼십사 장 곱하기 두 벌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주로 구성이 주요 색은 뭐냐면 일곱 가지 무지개 색이거든요. 그런데 일곱 가지 무지개 색을 각각 색별로 어, 톤을 달리해서, 톤이라고 하면 명도와 채도를 합해서 톤이라고 하죠. 색의 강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빨강색 하면 흐린 빨강, 중간 빨강, 진한 빨강 이렇게 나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가지 색을 삼 단계로 세 단계로 나누니까 이게 벌써 몇 가지 색이 되겠죠? 스물한 장이 되죠. 예, 그리고 나머지 열세 장은요, 톤의 구분이 없이 그냥 한 가지 톤으로 흰색, 검정색, 회색 등등 해서 어, 이게 단색으로 열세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합하면 삼십사 장이 되는 거고 삼십사 장이 두 벌 있으니까 육십팔 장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에서 중요한 게 일반 심리 프로그램, 외국 프로그램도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데 거기에서도 이렇게 색채 도구를 쓰는데요. 어, 여기에서는 각각 일곱 가지 색이 세 가지의 톤으로 구분됐다라고 하는 게 가장 강한 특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일 단계 파랑에서도 일 단계 파랑과 이 단계 파랑, 삼 단계 파랑이 있을 때 그 차이점이 어떤 색의 질적인 부분과 양적인 부분이 의미하는 것도 있겠지만 시기적으로 어떤 상황에 또는 어떤 사건의 초기 단계인지, 이제 막 발생 단계인지, 어느 정도 진행된 단계인지, 아니면 성숙한 단계인지 이렇게 시간적인 개념을 알 수 있고 또 계절의 의미도 알 수 있고 또 연령대를 가지고 톤을 구분하기도 합니다. 어, 젊은 어린 층, 어린 젊은 층인지 음, 성인인지 중장년층인지도 이 레벨 일 번인지 이 번인지 삼 번인지에 따라서 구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색채 타로를 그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색채 타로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색채 타로는 심리만 보는 카드죠? 색, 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 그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습니다. 색은 인체의 생리작용과 인간의 심리작용과 밀접하게 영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미 상식처럼 되어 있는 사실이고요. 그러나 색채 타로가 반드시 심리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점술의 도구로 가용, 가능합니다. 점술, 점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어, 물론 어, 색채 타로는 단독으로 쓸 수도 있고 다른 카드와 함께 쓸 수도 있고, 그래서 메인 타로를 내가 사용하는 웨이트 계열의 어떤 타로를 쓰고 어, 색채를 보조 개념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조 타로, 보조로 쓰시는 분들은 이걸 단독으로 어떤 그 미래를 물어보거나 이럴 때 사용이 안 되는 거라고 알고 계신데요. 색채 타로만 단독으로도 미래의 상황을 예측한다든지 뭐 합격운이라든지 여러 가지 예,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 다만 좀 보는 것이 약간 까다롭고 예, 좀 시간도 공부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는 건 있지만, 그래서 크게 두 가지 가능하다. 심리를 볼 수 있고 또 에너지 상태도 볼 수 있지만 미래 예측의 점술로도 어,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독으로 사용 가능하지만 색채 타로만 가지고 상담의 처음과 끝까지 전체적으로 다 해결하는 분도 있으시고요. 그럴 때 아주 훌륭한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더 많은 분들에게 제가 권유하고 싶은 것은 기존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메인 타로가 있으시다면 그 타로에 보조적으로 사용하시는 것. 뭐 이를테면 어, 유니버설 웨이트를 사용한다면 네 장 배열을 쓸 때 유니버설 웨이트도 네 장을 뽑는다면 색채 타로도 네 장 동일한 숫자를 뽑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치해서 어, 읽으면 기존의 타로 해석하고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깊이와 이 섬세함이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달라지고, 또 한 가지 방법은 어, 두 가지를 같이 쓰는데 같은 숫자로 뽑지 않고, 예를 들면은 이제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는 세븐 배열을 뽑고요. 어, 색채 타로는 뭐 세 장 배열을 뽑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조합해서 읽는 방법, 그렇게 크게는 세 가지 활용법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인 타로와 유니버설, 유니버설 타로와 색채 타로를 같이 쓰기도 하지만 모든 타로를 쓸 때 거의 빠짐없이 색채 타로를 같이 쓰는 편입니다. 데카메론 타로를 쓸 때도 매우 좋고요.
음, 그러면 좀 더 그 카드 의미를 더 섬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색깔 가지고 성적인 욕구라든지 이런 부분, 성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성생활이 거의 없는지 이런 것들 색채로 충분히 볼 수 있기 때문에 데카메론과 궁합을 맞춰서 본다면 좋을 것 같고요. 심볼론 타로를 볼 때에도 저는 같이 쓰고요. 오쇼젠 타로를 볼 때도 같이 쓰고, 모든 타로를 쓸 때 여러분 한번 색채 타로를 같이 사용해 보시면 어, 간혹은 어떤 카드가 긍정의 이미지를 표현하고 있는지 부정을 얘기하고 있는지 조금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옆에 타로를 같이 보고 판단한다고 하지만 옆에 타로를 봐도 그런 것들 애매할 때 많아요. 그럴 때 색채 카드가 명확하게 이 카드가 긍정의 의미를 얘기해주고 있는지 부정의 의미를 얘기해주고 있는지를 잘 보여줄 수 있고, 또 어, 많은 분들이 웨이트 타로 쓰실 때 정방향만 보시더라고요. 사실 정확히 보려면 역방향 같이 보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정방향만 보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 색채 타로를 씀으로 해서 예, 굳이 역방향을 보지 않아도 어, 그 역방향을 보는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 시간도, 그러니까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어떤 내담자가 어떤 한 질문을 할 때 그 질문에 대해서 그 기저에 깔려있는 핵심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근원적인 문제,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 질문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이런 삶의 문제에 빠지게 되는 어떤 패턴들, 이런 것들을 딱 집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상담의 질이, 상담의 깊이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 다음 색채 타로를 또 많이 쓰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많은 고객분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색채 타로를 보면 신기해하고 어, 남자든 여자든 다 좋아하세요. 그리고 카, 타로 카드는 보는 분이 계속 보기 때문에 약간 신비감이 좀 떨어져 있죠. 좀 식상한 부분도 있고, 그런데 색채 카드, 색채 타로를 가지고 리딩을 하면 굉장히 많이 놀라고, 그러다 보니까 상담의 몰입도 좋아지고, 예, 좀 더 신뢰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고, 본인들이 그, 그렇게 깊이 있는 자기 내면에 있는 걸 끌어서 읽어주니까 어, 굉장한 반응이 대단합니다. 막 그 소름 끼친다 그러고 막 긴장하게 된다 그러고. 그래서 어, 가능한 저는 많은 분들이 색채 타로를 배우셔서 활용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색채 타로를 알기 위한 기초 이론이 좀 필요한데, 이 일곱 가지 무지개색을 중심으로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일곱 가지 무지개색은 일곱 개의 차크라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크라 이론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요. 그 차크라 이론은 뭐냐면 어, 우리 인간의 몸에 차크라가 수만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주요 차크라가 일곱 개이고 그 일곱 개 차크라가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어, 아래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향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그 칠 차크라까지. 자, 일 번 차크라는 가장 아래쪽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생식기와 연관되어 있어서 생식기 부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번 차크라는 이제 단전 차크라, 삼 번은 위장 차크라, 사 번은 심장, 오 번은 목, 육 번은 미간, 그 다음에 칠 번은 정수리 또는 두정부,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이 차크라의 세부적인 개념은 여러분 또 강의에서 좀 더 풀어드리도록 하고, 그 각각의 차크라가 일곱 개 무지개색 빨주, 노초, 파남보와 각각 상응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곱 가지 무지개색은 인체와 직접적으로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열세 가지의 단색들은 인간이 살아가는 무대를 표현한 겁니다. 땅도 있어야 되고, 그죠? 우리가 땅에 발을 딛고 살아야 되고, 물도 있어야 되고, 또 자원도 있어야 되고, 빛도 필요하죠. 그래서 그런 빛, 뭐 땅, 물질, 자원 이런 것들을 색으로 표현한 게 열세 가지 색이 되고, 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색채 타로를 쓰시려면 이건 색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아주 약간의 색채 기본 지식을 아셔야 합니다. 그 중에 이제 기본적인 게 색채, 색의 삼요소, 예, 색상, 명도, 채도죠. 음, 색상 같은 경우에는 빨강, 파랑, 주황 이렇게 구분되는 색을 얘기하는데, 빨강이라고 하더라도 빨강색을 가지고 여러 색을 섞어서 수백 가지 빨강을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수백 가지의 색을 빨강을 만들더라도 결국 색상으로 구분하면 빨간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색상의 개념이 그 타로 카드 펼쳤을 때 빨간색 위주로 많이 나왔는지 또는 파란색이 주로 많이 나왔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해석을 달리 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명도, 명도는 색의 밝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색채 타로를 폈을 때 일 단계 색들은 좀 주로 파스텔 계열 색이 많아요. 그래서 주로 파스텔 계열의 색을 많이 뽑았다면 어떤 느낌일까요? 심리적으로는 해방감, 만족감, 굉장히 행복감을 표현한 거지만 또 너무 이게 파스텔 계열로 가 있을 때는 뭔가 한 가지 집중해서 어, 목표를 이루어내는 그런 모습은 아니거든요. 예, 좀 편안하게 놀듯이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 요즘에 일을 안 하고 있다든지 이런 식으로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그 명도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심리 상태, 예, 또 일의 진행의 어떤 상태 이런 걸 읽을 수가 있고, 두 번째 개념 채도. 채도는 색의 선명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색이 순색일수록 채도가 높은데 거기에 어떤 색이 섞이면, 흰색이 섞이든 회색이 섞이든 검정이 섞이든 다른 색이 섞이게 되면 어떨까요? 탁해지면서 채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어, 순색에 가깝고 선명할수록 어때요? 그 색이 무슨 색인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채도가 높은 색을 많이 뽑는 분들은 대단히 자신감이 높고 에너지도 강하고 자기 확신이 명확해서 자신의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본인이 스스로 답을 찾고 그리고 주저하지 않고 행동을 할 수 있는 또 용감함도 있습니다. 그런데 채도가 낮은 색이 자꾸 나오면 그 채도가 낮은 색 중에도 명도도 낮으면서 채도도 낮은 색이 많이 나온다면 어, 심리가 굉장히 복잡한 거고 머릿속도 복잡하고 그래서 생각을 정리하기 힘들고 그러다 보면 어때요? 행동으로 옮기는 건 더더욱 힘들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릴 것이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명도, 채도 두 개의 개념을 합한 게 톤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톤이 일 레벨, 낮은 톤이 많이 나오는지 삼 레벨 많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유추할 수가 있어요. 이 일에 진척된 어떤 기간이라든지, 두 사람 관계에, 관계가 오래됐는지 얼마 되지 않았는지도 이 레벨에 따라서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색채 이론에서 이런 기본적인 것과 삼원색, 물감, 물감 삼원색, 우리 색의 삼원색, 그리고 빛의 삼원색 있잖아요. 그런 정도를 아셔야 되는데, 자, 왜 그게 중요하냐면, 어, 이제 여러분이 그 실질적으로 금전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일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이직을 한다든지, 예, 어떤 성공이나 성취 이런 걸 얘기할 때 그때의 이제 삼원색의 배합이라든지 이런 것과 연관이 있고, 색의 삼원색, 빛의 삼원색 이어서 음, 양의 개념과 보색 정도도 반드시 아셔야 되는 개념인데요. 어, 또 저희 색채 교재에 색상환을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색상환에서 백팔십 도로 마주보는 색을 우리는 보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빨강의 보색이 녹색이다라는 거, 이런 정도는 기억을 하셔야 여러분이 그 색채 타로를 사용할 때, 어, 잘 읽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특히 이제 비즈니스가 됐든 애정이 됐든 인간관계, 궁합에서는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어, 음, 양의 개념은 예를 들면 무지개색 중심으로 말씀드리면 빨주, 노는 양적인 색에 해당하겠죠. 초록색은 이제 그 초록색이라고 하는 게 노랑과 파랑을 합한 색이므로 초록은 중간에 걸쳐 있다고 보시고 파남보는 음적인 색입니다. 이렇게 양음 구분하시고 또 빨강색이라 하더라도 빨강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비교해서 보시면 그 중에 일 단계 색은 어떨까요? 더 흰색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상대적으로 양적이고요. 파랑색 같은 경우에도 파랑의 일 번, 파랑의 이 번 같은 경우는 흰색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는 그런 색을 하늘색이라고 읽어요. 그래서 파랑의 삼 번에 비해서 원색 파랑에 비해서 흰색이 들어간 하늘색은 매우 양적이죠. 이렇게 색으로 구분할 수도 있지만 색 안에서 톤에 따라서 톤이 밝으면 파스텔 톤으로 갈수록 양적이고 원색으로 갈수록 음적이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양 개념으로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색채 기본 지식은 그 정도만 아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원색 알고, 톤의 개념 알고, 보색 개념 알고, 음양으로 구분하고 이 정도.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욕심을 낸다면 배색에 대해서 유사 배색인지 반대색 배색인지 대비, 대비된 배색인지 이런 그 뭐 동일색 계열의 배색인지 이런 것들까지 조금 아실 수 있으면 좀 더 해석하는 데 도움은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색채 타로가 만들어질 때 점성술과 연관해서 만들어졌는데 이거하고 이제 음양오행, 좀, 뭐 좀, 좀 전에 잠깐 음양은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 색채 타로가 원래 그 서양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만들 때는 어, 점성술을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지수화풍 개념으로 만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수화풍 개념으로 타로를 이제 색채 타로를 구분을 하셔도 되고, 또 그 행성이나 별자리로 구분한다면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화성과 연관이 있을 거예요. 화성 색깔 자체가 육안으로 봤을 때 빨강입니다. 그래서 빨강색은 행성 화성과 연관지어서 화, 어, 화성은 전쟁의 신 아레스와 연관이 있고 어, 어떤 전쟁을 나타내기도 하고 싸움, 다툼, 분쟁을 나타내기도 하고 뭐 그 공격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열정, 그죠? 적극성, 행동력 이런 걸 나타내는데, 에, 빨강색하고는 화성이 연결될 수 있고, 주황색 같은 경우엔 주황색 색상의 특성하고 금성의 특성이 많이 유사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금성의 특성이 뭔지를 좀 찾아서 공부하면, 아, 이 금성의 특성은 주황색으로 표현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노랑은 어떤 상징이죠? 태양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태양을 자체를 상징하면 이게 그 우두머리가 되고 왕이 되고 명예를 나타낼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노란색은 수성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아, 심볼론 타로 카드에 보면 노란색, 그 쌍둥이 자리 수성 카드가 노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 수성은 헤르메스와 연관이 되어 있고, 날개 달린 신발과 날개 달린 모자를 쓰고 있는 제우스의 심부름꾼, 메신저 역할을 하는 신이 바로 헤르메스인데, 그렇게 보면 노란색의 특성을 그런 어떤 그 말과 글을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 지식을 나, 나누고 소통하는 것, 공기 원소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 특성으로 다 해석을 합니다. 태양의 특성으로 본다면 대단히 명예지향적일 거고요. 수성의 특성으로 본다면 대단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좀 네, 따지고 분석하는 그런 면이 있는, 어, 어, 감성적이거나 분위기에 휩쓸리거나 충동적이지 않은 그런 색으로 또 볼 수도 있고요.
어, 또 녹색, 빨, 주, 노, 초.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를 얘기하는 색입니다. 초록색 자체가 노랑 더하기 파랑이기도 하고, 그죠? 음과 양이 다 섞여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밸런스를 얘기하기 때문에 균형과 조화를 얘기한다면 또 천칭자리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 뭐 그리고 그 뭐 남색 같은 경우에 네이비, 남색, 우리는 그걸 또 물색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물고기 자리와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물론 그 보라색도 때로는 물고기 자리와 연관이 있을 수도 있고, 어, 또 한, 그 하나의 색을 딱 잘라서 어떤 행성이다 이렇게 매치시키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성의 특성을 가지고 이해를 하면 좀 더 색채에 대한 이해가 좀 더 쉬울 수 있고요. 또 그 이 일곱 가지 무지개 색에는 안 나와 있지만 열세 가지 색 중에서 흙을 나타내는 색이 세 가지가 있죠. 황색도 있고 갈색도 있고 은갈색도 있는데요. 그 흙의 색을 나타내는 것이 또 토성과 연관이 될 수도 있고 경계와 한계, 구분을 얘기하는 이런 식으로 점성술과 연관성도 있고요. 또 음양 오행 개념으로 보면 음양은 아까 말씀드렸는데 오행 개념으로 본다면 목화토금수의 개념으로 이해하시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사주 공부가 먼저 되신 분은 이 색채 타로를 쓰실 때 음양 오행 개념으로 쓰시면 너무 쉽고 활용을 너무너무 잘하실 수 있거든요. 또 오행으로 본다면 자, 목의 색깔은 뭐에 해당할까요? 음, 녹색에 해당하겠죠. 녹색이 목의 색깔로 볼 수 있고요. 또 화는 붉은색, 빨간색이나 주황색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노랑까지 포함할 수 있겠죠. 자, 목, 화, 토. 토는 예, 흙을 나타내는 색, 갈색, 황색, 은갈색 이게 되겠네요. 목, 화, 토, 금. 금은 자, 오행에서 금은 흰색으로 표현하지만 여기서는 흰색이 금이다 이렇게 대입하면 맞지 않습니다. 흰색은 그냥 그 빛을 상징하거든요. 정신세계 여기에서는. 그래서 색채 타로에서 금은 금색, 은색, 구리색이 있어요. 금은 동일색이 있으니까 그게 금의 속성과 연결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어, 그 수, 수도 또 역시 우리 동양학에서는 수를 어떻게 표현하죠? 검은색으로 상징하죠. 물론 검은색도 물을 상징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수는 어, 파랑색이나 남색을 물색으로 하니까 수는 오히려 남색, 네이비와 수를 연결하거나 터키 옥색이 있거든요. 그 옥색을 수로 연결해서 그렇게 목화토금수의 개념으로 보면 어, 타, 색채 타로를 가지고도 사주 보듯이 해석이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그렇게 보시고 이제 저희 동영상 과정 구성 어떻게 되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초 과정에서는 어, 이 카드 한 장 한 장 있죠? 네, 빨주노초 파남보와 그 다음에 열세 가지 흰색, 검정, 회색, 황색 이렇게 등등 하나하나 하나의 색이 상징하는 의미와 실전에서 나왔을 때, 예를 들면 이 색이 금전운에 나왔을 때 어떻게 해석이 되고 애정운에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를 설명드리는 기본 키워드를 알려드리는 것이 기초과정에서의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기초과정이라고 해서 그냥 너무 이론적인 것만 하는 게 아니라 필요한 색채 이론과 어, 그런 이론을 하지만 이론은 최소화하고 실전에서 어떻게 해석되는지에 대한 키워드를 많이 넣어드렸어요. 음, 그리고 어, 두 번째 과정은 실전 과정인데, 실전 과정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색채 타로만 가지고 어, 배열을 하는 방법, 순수하게, 예, 그런 과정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과정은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와 색채 타로를 함께 사용해서 하나를 메인으로 하고 하나를 보조로 했을 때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방법, 크게 두 가지 과정을 구분해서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초과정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서 이미 공부를 하셨거나 또는 독학을 하셨거나 이미 나는 어, 현장에서 색채 타로를 쓰고 있다 하더라도 그런 분들에게도 꼭 필요한 과정으로 구성했으니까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 과정 통해서 색채 타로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고 정확히 알고 어, 수준 있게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